김동길 대표입니다. 자, 오늘 에이치엘비하고 시황 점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이치엘비 오늘 칠만 원 이하에서 어, 시초가로 시작을 했지만은 칠만 원 이하에서 움직이다가 오늘 칠만 원을 다시 안착하는 그런 패턴이 나왔고, 그래서 이제 칠만 원 이하에서 그 가격은 더 이상, 어, 더 이상 거래를 볼 수 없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되고, 그래서 저는 이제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칠만 원 이하에서는 여러분들한테 추가 매수해도 된다라는 말씀 드렸고, 오늘은 이제 회원분들한테도 칠만 원 이하에서는 추가 매수를 해라, 마지막 매수 기간이 구간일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문자도 아침에 일찍 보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번에 간암 신약 오에스값 최종 임상 데이터 이십삼 점 팔 개월로 지금 이제 재신청을 했기 때문에 승인 받을 가능성이 이제 매우 높죠. 그래서 클래스 투로 분류된 거는 사실 이것 때문에 분류가 된 거예요. 이십이 점 일 개월에서 이십삼 점 팔 개월로 늘어났기 때문에 이거 최종 임상 데이터를 제출했기 때문에 에프디에이에서는 그러면은 이거 이제 어, 오에스값 이십삼 점 팔 개월로 최종 임상 데이터를 제출했기 때문에 자기들이 이 개월 안에 클래스 원으로 분류하면 이 개월 안에 승인 여부를 결정해야 되는데 이 개월 안에 이거 어, 검토하기가 벅차다. 그러기 때문에 이제 클래스 투로 분류를 한 거예요. 그러기 때문에 그게 이제 뭐 악재가 아니다. 단지 이제 승인 기간이 이 뭐 몇 달 좀 지연됐을 뿐이지, 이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게 회사에서도 호재고, 어차피 이십삼 점 팔 개월로 승인을 받으면은 뭐 마케팅에도 크게 활용될 수 있고, 어, 에프디에이에서 승인이 최종 이렇게 이십삼 점 팔 개월 확정이 되면은 이제 기존 이제 경쟁 약물들이 나오더라도 그 기술 격차가 워낙 크게 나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오 년 어, 동안은 신규로 어, 경쟁 약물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적다. 그렇게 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시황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시황을 보시, 일단은 저기 지난 어, 나스닥 지수 한번 보시면은 나스닥 지수가 만 팔천오백 포인트로 마감을 했어요. 그래서 이게 만 팔천오백 포인트, 이제 만, 만 팔천육백 포인트를 넘어가면은 거의 이제 다시 음, 아, 신고가로 랠리로 나타날 수밖에, 나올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어, 나스닥 지수가 이렇게 상승하면서 수혜주들은 이제 엔비디아, 엔비디아가 이제 반도체 수요가 강하다 그래가지고 아주 강한 흐름이 나왔죠. 그런데 이제 예, 특징주가 간밤에 이제 테슬라가 아, 좀 최근에 하락을 했죠. 그래서 테슬라가 이제 하락을 한 이유는 최근에 이제 뭐 로보택시 행사에서 구체적인 내용이 없었다. 뭐 삼만 원대, 아, 삼만 불 이하에서 어, 내후년에 판매돼 할 것으로 이제 예정을 하는, 예상을 하는데, 뭐 특별하게 구체적인 내용도 없고, 그래서 이제 그런 기대감이 사라졌어요. 그래서 테슬라가 하락을 하니까 또 전체적으로 국내 이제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오늘 좀 하락을 했어요. 어, 이게 이제 특히 이차전지 관련주들은 또 뭐 미국에서 이제 지금 십일월 달에 대통령 선거가 있는데 그때 이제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면은 이게 또 어, 보조금을 뭐 폐지한다 그래가지고 악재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미리 또 오늘 하락이 나왔어요. 그래서 음, 어, 이차전지 관련주들 하락이 나왔다. 반면에 이제 반면에 에스케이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주로서 이제 엔비디아가 강세가 나오니까 이렇게 오늘 음, 상승이 나왔는데 굉장히 흐름이 양호하다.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오고 있죠. 그래서 오늘 또 이제 백만 주가 넘는 외국인들이 순매수가 들어왔고, 어, 그래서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주들은 탄력이 좀 좋아요. 반면에 이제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이제 육만 원 아래에서 저점 찍고 오늘 이제 소폭 이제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 예, 이게 이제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아직도 품, 에이치비엠 품질 테스트를 진행 중에 있어서 아직 납품 미정으로 나오고 있죠. 그래서 이제 최근에 외국인들이 굉장히 많이 팔고 있다. 아, 많이 팔고 있다. 그래서 예, 삼성전자가 육만 원을 저점 치고 반등은 나오긴 하는데 좀 더 지켜보자. 아, 지켜보자. 왜 그러냐면 이제 에스케이 하이닉스하고 기술 격차가 지금 심해지고 있어요. H, 에이치비엠 예, 반도체 관련해서. 그래서 어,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아직까지는 국내에서 굉장히 이 독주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이오 관련주를 보면 바이오 관련주들은 어, 여전히 대장 역할을 하고 있죠. 그래서 바이오 관련주들은 이제 내년까지는 여러분들 바이오 섹터가 어, 대장주 역할을 할 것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셀트리온도 다시 상승이 나오고 있고, 알테오젠도 오늘 상승이 나왔죠. 그 다음에 삼성 바이오로직스도 백팔만 원 찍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유한양행도 신고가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렇게 바이오 섹터 쪽으로 이 시중 자금들이 계속해서 유입이 되고 있다는 거. 왜 그러냐면 이제 유한양행을 비롯해 가지고 이런 이제 그 어, 새로운 신약들이 미국에서 에프디에이에서 승인을 받으면서 매출이 이제 또 증가가 되니까 이렇게 예, 강한 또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에이치비, 에이치비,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는 한번 볼게요. 에이치엘비는 자, 오늘 칠만 원 이하에서 시작이 됐죠. 그래서 제가 이제 아침 일찍 문자 리딩 받으시는 분들한테 예, 문자로 어, 발송을 드렸어요. 아침 여덟 시 반에 제가 문자 보낸 건데, 칠만 원 이하에서는 여유자금 있으신 분들은 추가 매수 가능합니다. 어차피 에프디에이에서 재실사를 위한 스케줄이 나오면 다시 강세가 예상되고요. 승인 기대감이 최고조에 달하면 십삼만 원 강하게 돌파해서 신고가로 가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클래스 투를 받음으로써 칠만 원 이하에서는 마지막, 마지막 추가 매수가 될 것으로 보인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 이제 장 시작 전에 이, 이 문자를 회원분들한테 보내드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추가 매수 하신 분도 계시고, 그래서 오늘 아침에 이제 이게 육만 팔천에 시작했는데 어, 계속해서 상승이 나왔고, 오늘 기관하고 외인들은 소폭 매수를 했어요. 외인들은 이만 주, 기관들은 한 만 주 정도, 구천 주 매수가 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단, 단기 저점을 찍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가 이제 칠만 원을 깨진 거는 악재가 있어서 깨진 게 클래스 투로 가면서 이게 날짜가 몇 개월 승인이 이제 지연이 될 것이다 이렇게 이제 하니까 나오니까 실망 매물, 개인 실망 매물이 나왔죠. 그래서 실망 매물을 근데 누군가 큰 손들이 자꾸 저점에서 이렇게 매수가 들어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거고, 제가 이제 칠만 원 이하에서는 적극 추가 매수 하면 해도 된다 하는 말씀 드렸어요. 지난 이제 오월 달에 있죠. 오월 달에 여기서 오만 원 이하에서는 이 추가 매수 해도 된다. 이게 마지막 추가 매수 구간이 될 거다. 오만 원 보기 힘들다 그렇게 말씀드렸죠. 여기서 오만 원 이하에서 여러분 오월 달에. 이번에는 칠만 원 이하에서는 이제 마지막 매수 구간이다. 그래서 이제 에, 칠만 원 이하를 보기 힘들 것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어, 이렇게 이제 주가가 이렇게 중간중간에 조정이 나오면은 또 급등이 나오고 조정이 나오면 또 급등이 나오고 그런단 말이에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그리고 이게 특별하게 큰 악, 이건 악재라고 보기는 힘들죠. 왜냐면 클래스 투로 간다는 거는 이게 이, 이, 여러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십, 이십삼 점 팔 개월, 이십삼 점 팔 개월 오에스 값, 전체 생존기간 오에스 값 이걸, 어, 이걸로 이제 재심사를 신청을 했기 때문에 에프디에이 입장에서는 이거 새로운 데이터가 나왔네? 그러면은 아, 두 달 안에 이거, 어, 다시 보기가 빡세다 날짜가. 그러니까 일단 클래스 투로 분류합시다. 아, 분류하고 좀 더 좀 더 검토를 자세하게 해봐야 되니까 시간을 달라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에프디에이에서. 그죠? 그러면 당연히 이제 예, 항서제약 그럼 이 기회에 비모 실시하는 바람에 하는 김에 항서제약 어, 또 기존에 이제 보완 사항이 제대로 이루어졌는지 한 번 더 봅시다. 그렇게 이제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은 결국은 이제 승인이 된다 쪽으로 가야 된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 어, 보면은 이제 이게 칠만 원 이하에서 오늘 시작했다가 오늘 강하게 오 점 칠 퍼센트 상승 마감을 했는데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주가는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칠만 원, 팔만 원 움직이다가 딱 슈팅, 그죠? 어, 승인 기대감이 최고조에 달하면 여기 십삼만 원 강하게 돌파하면서 신고가 레이스가 나오겠죠. 그래서 결국 승인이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이걸. 그래서 에프디에이에서도 이게 리보 병용 간암 치료제가 전체 생존기간 이십삼 점 팔 개월로 어, 기존 치료약에 비해서 best in class인데, 예, 사실 뭐 이만한 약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치료제, 새로운 치료제, 이런 치료제를 정말 효과가 뛰어나고, 어, 부작용도 덜하고 그런 이제 이런 새로운 치료제를 출시를 해줘야 된단 말이에요. 에프디에이 입장에서 그게 의무단 말이에요. 의무. 또 자기들이 또 이렇게 출시를 이렇게 승인을 내주면은 환자들이 얼마나 좋아하겠어요. 아, 에프디에이에서 이렇게 좋은 약을 승인을 해줘가지고, 어, 처방을 받을 수 있겠구나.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에프디에이에서도 오히려 이런 새로운 신약이 나오면은 자기들도 적극적으로 나서서 승인해 주려고 무지하게 노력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회사하고 이렇게 긴밀하게 통화하고 이게 서로 이제 소통하고 있다는 거 승인해 주려고 소통하는 겁니다. 항서제약 재실사를 하는 것도 마찬가지고 승인해 주려고 재실사를 하는 거예요. 그러나 다만 이제 승인해 주기 전에 한번 마지막으로 좀 음, 최종 점검하는 거예요. 검증을 한 번 더 하는 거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에, 여러분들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는 말씀드리고, 그리고 이제 항서제약의 그 generic 의약품 파클리탁셀, 그게 이제 승인이 며칠 전에 승인이 됐어요. 어, 그래서 에프디에이에서 승인이 이렇게 generic 약품들이 승인이 된다고 하는 거 여러분들 그만큼 항서제약의 공장의 어떤 그 씨엠씨 상의 음, 품질이나 이런 어, 공정상에 전혀 문제가 없다. 그래서 어, 에프디에이에서도 이렇게 이렇게 이런 약품들을 승인을 해준다는 거는 리보 병용 간암 치료제도 곧 승인을 해준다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믿고 가라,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는 전혀 걱정할 필요 없다라는 말씀 드리고, 주가는 다시 거래량이 터지면서 강력한 또 레이스가 나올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어 제가 보기에는 비모가 이번 달 말에서 다음 달 중순 실시하고 조만간 항서제약 씨엠씨도 실사가 나올 거예요. 그러면은 어 제가 보기에는 이제 이거는 뭐 제 의견이니까 빠르면은 뭐 십이, 십이월, 그죠? 십이월 승인이 나지 않을까. 그리고 좀 늦으면은 뭐 일월 정도, 내년 일월. 그러니까 이게 또 이제 십이월, 일월 막 이렇게 이제 승인 기대감이 있으면은 이 주가는 또 급등 나와버린단 말이에요. 급등 나, 나온다. 승인 기대감으로. 주가는 먼저 움직인다고 했잖아요. 승인 기대감. 그죠? 기대감이 반영이 되면서 여기서 어, 개미털기만 했지 승인 기대감을 오른 건 없잖아요. 그러니까 한 번 눌렀다 튀는 거죠. 그죠? 한 번 눌렀다가, 아, 한 번 눌렀다가 쭉 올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구간에서는 어, 여러분들 물량 간수 잘 하세요. 물량 간수 잘 하시라. 여러분들 원래 이 종목 이제 급등 나오기 시작하면은 어마어마하게 급등 나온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응? 급등 나온다. 기대감으로 급등 나오기 시작하면 무섭게 또 달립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물량 간수 잘 하시고, 왼쪽 상단에 연락처가 있으니까 연락처로 어, 핸드폰 번호로 어, 문자를 시청하십니다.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아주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얼마 안 남았다. 그래서 좀 뭐 한두 달, 좀 더 승인은 몇 달 먼저 지연이 됐지만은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을 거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문자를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일장 화이팅입니다. 고맙습니다.